안녕하세요. 백호산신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올해 이제 상반기는 지났고 이제 남은 하반기가 있는데 하반기에 특히 조심해야 될 띠가 있을까요?
네. 대부분 12지간에서 다 따질 순 없고 이렇게 다 봐드릴 순 없는데 오늘은 그러면 신자진, 원숭이, 쥐띠, 용띠 이 세 띠가 합인데, 합을 이루는 띠인데 이 띠들이 올해 이제 전반적으로 총 12달의 운세에서 베이스 깔린 어떤 기운은 망신, 입설, 구설인데, 입설, 구설인데 여기서 이제 어제 여러 가지 기운들을 보면은 지살의 움직임들이 많아요.
네. 네. 아, 네.
지살이라 하면은 움직임, 땅지자 해가지고 움직이는 기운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지살의 기운을 가진 신자진, 원숭이, 쥐띠, 용띠 이 세 띠는 조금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자기가 움직이는 일들이 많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변동이 많이 생긴다거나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이제 내가 노력을 해야지만 성취할 수 있는 일들이 생긴다던가 기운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열심히 내가 노력을 하지 않으면 얻지 못할 수도 있고 대신에 열심히 한다면 뭔가 내가 노력한 것보다 더 이상을 얻을 수 있는 해이기도 해요.
네.
올해 이 신자진 띠는 이 띠들이 초반에는 여러 가지 입설구설, 망신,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관재도 있을 수 있고 특히 관재구설도 있는데 그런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근데 그것들이 어느 정도 물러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네. 아, 하반기에는.
후반기에 들어서는 이제 그런 움직임보다는 내가 이제 전반적이 안 좋았으면 이제 후반기에는 조금 노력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기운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조금 더 노력을 해가지고 새로 변화되는 움직임들을 받아들이고 이제 용기를 내야 되겠죠.
그,
좀 뒤로 물러나지 않고 용기를 내서 좀 덥석덥석 문다거나 아니면 내가 해봐야 되겠다. 겁내지 말고 노력을 해가지고 조금 쟁취하는 것들이 아주 좋은 기운이 발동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노력을 해서 가질 수 있는 것들은 이 해에 이 마지막에 반년을 통해서 좀 노력을 해서 만약에 얻었다면 내년 후년에 더 좋은 기운으로 발전을 할 거예요. 응?
어,
내년 후년까지는 아주 좋은 기운들이 있으니까 그걸 좀 많이 활용을 하시면 좋겠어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하반기가 기회가 될 수도 있는 하반기네요.
그렇죠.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기회가 되고 그 기회를 또 토석으로 내년 또 더 다지고 내후년도 다지고 뭔가를 크게 이룰 수 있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문서운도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기운들이 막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발전시켜 나가는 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뭔가 일에서 열을 창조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런 기운들을 놓쳐버리면 나중에 이제 더 큰 안 좋은 그 기운이 이제 겹쳤을 때 그런 해가 있어요. 안 좋은 기운이 겹쳤을 땐 그때는 이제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 지금의 어떤 기운으로 이 원숭이 쥐띠 용띠가 조금 좋은 기운으로 발동하는 시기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그런 걸 갖다 대체적으로 크게 크게 맞춰가지고 나하고 이렇게 어떻게 비교를 해서 내가 이렇게 움직임이 있는데 아 이건 좀 해도 되겠구나, 아 요건 조금 노력을 해봐야 되겠구나, 이건 좀 내가 조금 노력해서 앞으로 어떤 기운들을 크게 만들어 봐야 되겠구나라는 것들을 정하시면 좋겠어요.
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